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과 더불어서 20% payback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국가에는 South Korea를 설정해주신 다음 체크박스에 체크하고 Next 눌러주시고요. Confirm 눌러주세요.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아래 referral 코드 확인해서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요. 인증 메일에 적힌 코드 6자리 입력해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해주신 다음 Verify Now 버튼 눌러주시고요. 휴대폰으로 오는 인증 코드 6자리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패스워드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패스워드의 경우 최소 8자에서 32자로 구성이 되어야 하며 1개 이상의 소문자 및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가 포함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KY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OKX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시고요. 로그인 후 메인 화면에 있는 Get Verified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국적에는 South Korea 확인해주시고 신분증 종류 선택해주시면 되는데 차례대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신분증 종류 선택하고 Next 버튼 눌러서 앞면과 뒷면 사진 촬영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본인 셀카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추가로 주소 설정까지 해주셔야 하는데 국가 설정해주시고 도로명 주소까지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신원인증 신청이 완료되었고 심사 통과까지는 10분 내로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이제 보안인증을 해줄 차례인데요. 앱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신 다음 본인 계정명을 눌러줍니다. Security 탭으로 들어가신 다음 Authenticator 앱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Set up now 버튼 누르시고 이메일 인증을 진행해줍니다. 여기 있는 밑줄 친 글자 클릭하셔서 구글 Authenticator 앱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아래에 있는 security key를 카피 버튼 눌러 복사하신 뒤 구글 Authenticator 앱을 실행해줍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아이콘 눌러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내 키 란에 복사해온 secret key를 붙여넣기 하시고 추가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되는데 이를 기억해 OKX 앱으로 돌아가 Continue 눌러주시고요. 이 곳에 입력해주시면 보안 인증이 완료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 우선 입금부터 해주겠습니다. 외환관리법에 따라 OKX 거래소는 원화 입금 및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전송해주셔야 하는데요. OKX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있는 Asset에 마우스 올리고 Deposit 눌러주세요. 검색창에 USDT 눌러주신 다음 네트워크에는 트론 선택해주세요. 이후 아래에 나오는 deposit address를 우측 카피 버튼 눌러 복사해주신 다음 업비트 켜주겠습니다. 업비트에서 테더 코인을 매수해주신 다음 상단 입출금 탭으로 들어가 테더 출금 진행해볼게요. 네트워크에 트론 선택 후 수량 설정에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칸에 OKX 입금 주소를 붙여넣기 하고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업비트 정책 변경으로 인해 100만원 미만 출금 시 반드시 출금 주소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 출금 주소 등록 눌러주신 다음 입금처가 미신고 거래소가 아닌지 확인 후 동의 체크해주시고요. 제출 유의사항에도 동의 체크해주시고 아래 디지털 자산 및 네트워크에는 USDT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OKX에서 복사해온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 테더의 경우 2차 주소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패스해주겠습니다. 입금처 유형에는 거래소 지갑 선택해주시고 입금처 받는 곳에는 OKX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입금 주소와 거래소 명의 확인되는 화면을 캡처해 업로드해 주셔야 하는데 OKX 입금창을 이렇게 캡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출금 주소 등록 절차는 최대 하루 정도 소요되는데 완료되면 문자로 알려줍니다. 출금 주소 등록이 되었으면 출금 절차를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받는 사람 주소 칸에 OKX 입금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니요 눌러주세요. 출금 신청 눌러 이 채널 인증해 주셔야 하는데 전 카카오톡으로 해볼게요. 카톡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확인해 주신 다음 서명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출금 신청 완료하셨다면 5분 내로 OKX 입금이 확인되실 텐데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상단 트레이드에 마우스 올리신 다음 퓨처스로 들어가주세요. 그럼 우측 주문창 중간부에 있는 Available에 0 USDT가 보이실 텐데 여기 우측에 있는 화살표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펀딩 계좌에서 트레이딩 계좌로 맞춰주시고 수량 설정해주시고 트랜스퍼 눌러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해 볼 텐데 OKX 선물 거래는 상승과 하락, 양방향 투자가 가능한 방식입니다. 좌측 상단의 이 부분 누르시면 선물거래 쌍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차트 위에 있는 이 부분에서는 1초, 1분, 5분, 15분, 1시간, 4시간, 1일 등 본인이 원하는 시간 봉을 선택하여 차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이 부분에서는 차트에 그릴 수 있는 도구들이 있는데 많이들 사용하시는 추세선의 경우 여기 선 모양 아이콘 누르신 다음에 차트의 저점이나 고점끼리 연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우측에 있는 오더 북에서는 실시간 체결되는 거래 내역을 보실 수 있고 아래에서는 롱과 숏 각각 체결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주문창 제일 위에 있는 크로스 또는 Isolated 부분 누르시면 증거금 방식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크로스는 교차 방식으로 선물 지갑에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방식으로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 증거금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옆에 있는 배율을 클릭하시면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OKX는 최대 100배 레버리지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하단의 limit는 지정가로 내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하여 거래를 체결할 수가 있으며 마켓은 시장가로 현재 시장의 가격으로 즉시 거래를 체결시킬 수 있습니다. 직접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텐데 아래에 있는 Buy Long 버튼은 가격이 상승하면 수익이 나고 셀 숏 버튼은 가격이 하락할 때 수익이 나기 때문에 포지션을 잘 선택해서 진입하셔야만 합니다. 포지션 진입하셨다면 차트 아래 부분에 오픈 포지션 누르셔서 포지션 상태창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 가격을 뜻하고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 가격인데 추가로 매수 또는 매도할 경우 변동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liq price의 경우 강제 청산가를 뜻하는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나의 포지션은 강제로 종료가 되고요. 해당 증거금을 모두 잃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과 익절 설정해 두셔야 합니다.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SL 부분에 Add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위에서 익절가, 아래에서 손절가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드래그하셔서 설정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포지션을 종료해 볼 텐데요. 여기 액션 부분에 가격과 수량을 입력해 주시고 Close 누르시면 시장가로 거래 종료를 체결하실 수가 있고 옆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누르시면 시장가로 거래 종료가 즉시 체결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OKX 선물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영상 초반부에 언급했던 초보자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마켓플레이스에 Futures Copy Trading 들어가줍니다. 그러면 OKX에서 활동 중인 전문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 있을 텐데 마음에 드는 아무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 메뉴로 들어가줍니다. 퍼포먼스 탭에서 승률과 수익 손실 비율, 평균 포지션 크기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Ongoing Orders에서는 현재 진행 중인 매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히스토리에서는 이전 매매 내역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당 트레이더들의 정보를 꼼꼼히 살펴보신 다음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Copy Now 버튼 눌러줍니다. 먼저 상단에 본인이 투자할 금액을 설정해주시면 되겠고 밑에 어드밴스드 클릭하셔서 얼마만큼의 손실이 나면 손절할지 손절 비용을 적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모두 설정 마치셨다면 하단 약관 동의에 체크하신 다음 카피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따라서 만약 100만원을 1년 동안 매일 2%의 수익을 내신다면 1년 뒤에 13억 7,600만원의 수익이 나게 됩니다. 당연히 2%보다 높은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를 팔로우하시게 되면 이보다 높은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수익의 가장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는 거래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 영상 초반에 언급드린 링크로 OKX 가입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